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와 함께하는 라인레인저스! 네, 오늘도 힘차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경험치 합성 이벤트가 있고요. 자, 이번에도 일단 PVP로 가서 보석부터 얻어주고 그 다음에 오늘 가챠 돌릴 거예요. 네, 그걸 위해서 제가 한 주를 기다렸습니다. 좋습니다. 시즌 종료됐고요. 그래서 일단 보석부터 <laughs> 왔습니다. 자, 보석 받고 더 이상 뭐 그래서 PVP 해주죠. 네, 뭐 PVP 뭐 한 두어 번만 이기면 되는 건데 세 번 해야 되죠. 네, 세 번만 이기면 되는 거니까 이겨주겠습니다. 좋죠? 시작부터 아주 잘 들어가고 있어요. 좋아요. 상대랑 Thunderstorm 주고받은 거 너무 좋아요. 블리자드 주고받고 우리는 슈퍼가드 던져주고 이길 수 있죠? 이길 수밖에 없어. 왜냐면 네, 다 아시겠죠? 이미 우리가 승기를 잡았기 때문에, 우리가 더 잘 싸웠기 때문에 이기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피코가 있으면 더 쉽게 이겼겠지만, 자, 첫 판은 이겼고요. 두 번째 판입니다. 마찬가지 가볍게 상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아! 아! 뭐야 이거.
와, 얘네들 뭐지? 와, 라이너에게 구독 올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한 말씀이네요. 그렇습니다. 구독이 많아져야 되죠. 와, 너무 세다. 자, 슈퍼가드 타이밍 나쁘지 않았어요. 우리가 정확하게 앞서갈 수 있는 타이밍에 제대로 들어갔는데 좋았어. 나쁘지 않죠? 이렇게 마법 타이밍으로 이기는 겁니다. 이 감이 있어요. 정확하게 우리 병력을 유지해 가면서 마법을 쓰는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 타이밍을 알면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우리 데니스가 제대로 무적을 자주 쓰지 못하고 있어요. 계속 써야 되는데 데니스의 스킬 발동률이 좀 떨어집니다. 자, 2400점. 자, 여기서도 이기면 3연승인데요. 자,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먼저 쐈는데. 아깝다. 먼저 쐈는데. 자, 아무튼 우리도 열심히 쏘고 있습니다. 뭐죠? 우리도 열심히 쏘고는 있는데 뭐 어쩔 수 없는 썬더스톰이라고 봐야겠죠? 상대방이 썬더스톰을 안 써서 좀 어렵게 됐어요.
아, 아깝다. 잘하면 이길 수도 있었는데 상대방 스턴이 너무 심하다. 네, 스턴이 너무 심해서 이거 이길 수가 없어요. 아, 아깝다. 뭐 한 판 정도 질 수 있죠? 네, 또 한 100몇 점이 그냥 깎였네요. 네, 아무튼 요 상태로 두고요. 그 다음에 밤하늘의 불꽃놀이는 너무 멋져. 이번에도 너에게 멋진 선물이 되길 바래. 셀리에게 선물이 왔습니다. 네, 별로 우리가 원하는 선물은 아니었죠? 자, 선물을 줬지만 고맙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일단 길드 레이드 하기 전에 길드 레이드 하기 전에 네, 경험치는 항상 마셔주고요. 코인도 왔네. 받아주고 친구들한테 받은 거 다 돌려주고요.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은 바로 연구소를 갑니다. 여기 가면 시크릿 연구소가 있죠. 비밀의 연구소. 여기서 프리 한번 돌리고요. 아, 팔성! 아, 울트라 레너드. 아, 슈퍼 레너드가 차라리 전 더 좋은데. 아, 칠성슈레. 아, 별론데요. 그래도 이 중급 크리스탈로 나올 수 있는 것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게 나온 것 같은데요. 네, 그냥 계속 돈 있는 데까지 돌리면 돼요. 오, 저스티스. 자, 그 다음에 이거 얻어서 요거 다 그냥 먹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차근차근 하면 될 것 같고요. 저스티스 브라운을 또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길드 레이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뽑는 거는 나중에 뽑고요. 네, 저거는 또 그걸 또 팔아야 됩니다. 자, 이번에 포세이라. 전에 제가 6% 때렸었네요.
아, 안되나요? 역시 포세이라 넘을 수 없는 벽인가? 넘을 수 없는 벽이었습니다. 아, 너무 잘 싸운다. 와, 앞에서 저러고 있으면은 우리 아예 뭘 할 수가 없는데. 와, 와, 이제서야 뒤로 가는 거 봐. 이게 너무 운에 걸리는 거죠. 와, 1%도 못 때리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와, 0.4%가 뭐야? 말도 안 돼. 자, 여기 블루벨입니다. 가끔 블루벨도 1%도 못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잘할 때는 혼자 막 70% 할 때도 있어요. 0.1%를 하느냐, 혼자 막 7, 80%를 하느냐, 둘 중 하나예요. 중간은 없어. 자, 오늘 블루벨은 좀 앞으로 다가오지 않고 있네요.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아, 난리 났다. 저 봐, 내가 이렇게 망할 줄 알았어. 그래도 아까 포세이라의 네, 0.4%보다는 훨씬 낫네요. 네, 굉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데미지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기 시작하면 또 저렇게 안 들어가요. <laughs> 네, 9.6%. 네, 9.6%를 해냅니다. 자, 그 다음 공격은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레전더리 C가 되겠습니다.
자, 버티고 있는 레전더리 C. 이 녀석 공격력은 형편없는데 방어력이 상당한데요. 자, 데미지. 자, 진짜 운이 잘 따라줬습니다. 네, 이게 뭐예요? 완전 운으로 하는 게임이야. 운으로 하는 게임. 와, 운 좋으니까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 세상에 혼자 91%. 말도 안 돼. 0.4%, 9%, 그 다음에 91%. 네, 마지막에 91% 한 번을 했기 때문에 지금 데미지가 엄청 좋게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자, 뭐 포세이라 막타 한번 쳐보고 싶지만, 근데 0.4%는 너무했으니까 한 번만 더 공격할게요. 왜냐면 0.4%는 너무 말이 안 되잖아? 한 번 더 해볼게요. 0.4%보다 많이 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공격은 참고로 똑같이 합니다. 모든 건 운에 딸린 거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공격을 하는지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똑같이 뽑아도 어쩔 땐 공격이 들어가고 어쩔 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봐요. 어쩔 땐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요. 이거를 알 수가 없습니다. 언제 들어가고 언제 안 들어가는지. 자, 지금은 상황이 되게 좋아요. 근데 스킬이 안 터져요. 아깝다 진짜. 와. 자, 아까 0.4%였는데 이번엔 꽤 때리지 않았나요? 네, 11% 때렸습니다. 네, 순식간에 11%. 자, 이런 거죠. 네, 순식간에 11% 때렸습니다. 요 정도로 이제 굉장히 큰 차이가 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공격하느냐에 따라서. 자, 그래서 여기서는 리워드로 가서요. 다이버 아렉에서 바람도끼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나비 목걸이 받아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주말에는 꼭 빠져선 안 되는 게 한 가지 있죠. 네, 그게 뭐냐면 레너드 행성입니다. 여기서 또 8성 슈퍼레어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또 가줘야 됩니다. 또 우리 친구들이 접속순으로 보면요. 이나님, 에스님, 어린이님, 너무 많이 같이 가셨던 분들. 자, 냥이님, 오진영님, 성모님, 보리님. 자, 냥이님이랑 한번 가볼게요.
좀 멈추네요. 자, 일단은 오토를 켜고요. 오토를 켜주고, 그래서 친구를 부르고요. 네, 가뿐하게 정리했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과연 무엇이 나올지. 아, 레인저 구슬 초밥. 네. 팔성 슈레 뽑는 거 한번은 보여드려야 되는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이번엔 누구랑 가볼까요? 김성현님, 임경빈님, 금빛 받아주세요님, 라이너에게 구독 올림. 라이너에게 구독해주세요. 부탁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아, 세상에. 글씨 썼어요. 어? 공책에다 글씨 썼어. 너무 귀엽다. 어떡해. 아이고. 어쩜 저렇게 천사 같은 마음을 갖고 있을까요? 네, 저런 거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마음이 너무 예쁘네요. 참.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 네 가지만 파르팔레. 자, 네 가지만 파르팔레가 나왔지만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라이너에게 구독을 해주세요. 부탁이에요. 라고 손글씨로 공책에다가 써놨어요. 대단합니다. 예, 제가 좀 감동을 받게 되는 그런 모습이었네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 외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이번에 임경민님하고 같이 가볼게요. 네, 오토 돌리고요.
좋아요. 네, 무리 없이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아하, 은하수 포션입니다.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너무 고마웠습니다. 저렇게 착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이 계시는군요. 네, 좀 놀랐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우리 드디어 오늘 가챠 뽑을 시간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울트라 레어의 저 그림에 피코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피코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돌릴 거고요. 7번 중에 1번. 네, 피코가 뭐 상관없어요. 피코면 돼요. 그러니까 굳이 8성 뭐 울트라 진화된 그런 피코가 아니더라도 그냥 피코만 나오면 됩니다. 자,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진행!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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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첫 번째! 창조신 코니! 잠깐만. 제가 지금 8성 울트라 진화된 창조신 코니가 나온 거는 정말 고마운데요. 잠깐만요. 근데 이거 필요가 없거든요. 이런 거 안 주셔도 돼요. 이런 거 말고 왜 그 피코라고 요즘 핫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주셔야 됩니다. 자, 아직 6번 남았습니다. 다음! 초보신관 제시카. 아, 이런 거 필요 없죠? 자, 그 다음! 아, 라코 헬릭스! 이거 안 되는데. 자, 그 다음! 오리베코니! 자, 4개 돌렸는데 오리베코니 망했습니다. 자, 5번째! 망했어요. 자, 괜찮아요. 아직 2번이 남았습니다. 기적처럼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laughs> 아, 정말 마지막. 아, 이렇게 망하다니. 아, 피코 한 번 더 뽑자. 50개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한 번 남았어. 자, 50개 한 번 더 돌려볼게요. 50개. 자, 이런 데서 나올 수도 있어. 진짜 거짓말처럼. 거짓말처럼 여기서 피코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모르는 거예요. 자, 갑니다. 피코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 있다고요. 나올 수. <laughs> 아, 나 왜 피코가 왜 없는 거야? 피코 나 그냥 칠성이라도 하나 주면은 나 그냥 쓸 텐데. 칠성이어도 되는데 왜 안 주는 거야? 왜 도대체 왜 안 주는 거냐고요? 아, 코니 말고 피코였으면 키울 텐데. 아, 너무 아까워요 진짜. 너무 갖고 싶어요. 아, 그것만 있으면 되는데. 아, 안타깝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요. 자, 이 코니는 레벨업을 해줘야겠네요. 네, 이렇게. 와, 160 레벨이다. 훌륭해. 160이다. 와, 레벨이 160이네. <laughs> 자, 아무튼 뭐 귀여운 코니네요. 자, 초당 공격력 73, 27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공속이 빨라서요. 자, 아무튼 중요한 거 그게 아니죠. 네, 중요한 거 그건 아니고. 찰스도 되게, 얘도 수호의 빛을 쓰기 때문에 예전에 많이 쓰던 아이였는데 이제는 아무도 쓰지 않는 찰스가 되었군요. 자, 아무튼 피코는 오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우리 모두 피코를 원했고 정말 피코를 뽑고 싶었지만 피코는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아직 시간은 남았고요. 네, 8월에는 나오겠죠. 네.
7월에 안 나왔으니까 8월에 피코가 나오면 되죠. 자, 그러면 저는요, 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7월도 다 갔습니다. 이제 8월이에요. 여러분들 푹 쉬시고요. 많이 더울 텐데 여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